안녕하세요, 담바입니다. 빌드 공략 2탄, 이번엔 먹구름과 회피 빌드, 동료와 공속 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탄은 설명란을 확인해 주시고 궁금한 빌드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동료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동료를 이용해서 싸우는 빌드입니다. 주로 동료를 강화하는 아이템을 챙기시면 됩니다. 재능은 인내 5개, 지혜 10개, 의지 20개, 캐릭터는 두더지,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 1차 무기는 전도체, 2차 무기는 발리스타 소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나무 뿌리는 장군을 골라주세요. 시작 아이템은 미니 발리스타와 얇은 방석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회피 빌드인 호격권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맞는 걸 전제하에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신속 5, 인내 10, 의지 20, 캐릭터는 갈색 토끼, 무기는 단검, 1차 무기는 건조한 바람, 2차 무기는 어려운 실험, 나무 뿌리는 로그를 골라주시고 시작 아이템은 녹색 도복과 연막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이 빌드는 아이템 중복이 필요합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먹구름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근거리, 원거리, 그리고 크리티컬 이렇게 세 가지 빌드가 있습니다. 근거리, 원거리 재능은 분노 5, 신속 10, 의지 20, 크리티컬은 분노 15, 의지 20. 캐릭터는 근거리, 원거리는 따은머리 토끼, 크리티컬은 개구리를 골라주세요. 무기는 대검은 전격 대검 E2G, 2차 무기는 전격 대검 E3G, 단검은 번개 단검, 2차 무기는 번개의 분노, 원거리인 검과 방패는 매직완드, 2차는 번개의 날개짓, 크리티컬은 검과 방패, 1차는 전도체, 2차는 초전도체, 나무뿌리는 근거리, 원거리는 기상학자, 크리티컬은 사냥꾼, 시작 아이템은 근거리, 원거리는 잎새가죽과 미니 발리스타, 크리티컬은 네문 점토판과 켈세도니 열쇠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수리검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치명과 치명 피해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5, 신속 10, 의지 20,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는 단검류의 1차는 솜다리, 2차는 얼음색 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사냥꾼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시작 아이템은 발터의 작업용 단안경과 부정한 붕대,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가시방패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마나 회복력과 치명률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5, 지혜 10, 의지 20, 캐릭터는 갑옷을 입은 토끼, 무기는 한손검과 방패, 솜털의 보호, 2차는 별의 반짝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나무뿌리는 학자를 골라주시고 시작템은 리포스테 검조각과 악보 바람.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넓은 공격 범위와 시원시원한 속도의 뼈대검입니다. 이 빌드는 멈추지 않고 공격하는 빌드입니다. 대시 회복 속도가 중요합니다. 재능은 분노 5, 신속 10, 의지 20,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 대검의 1차 강화는 뼈장치검, 2차는 삐걱이는 척추, 나무 뿌리는 결투가, 시작 아이템은 검술교본과 악보 바람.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일반 공격력이 높은 몽둥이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일반 공격력과 공격 속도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5, 신속 10, 의지 20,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는 대검의 1차 강화는 나무방망이, 2차는 가시방망이, 나무 뿌리는 결투가, 시작 아이템은 아그마 투영검 190, 191번, 베고니아 향 주머니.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추가적인 빌드는 3탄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